두 개 통제는 별로 안 중요해. 두 개 통제도 엄청 늦게 했어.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완전 고물상인데? 그냥 고물상인데? 그냥 무조건 고물상인데요? 반군 하겠고, 얘는 어차피. 반군, 얘도 반군 하겠고. 아, 반군이, 온 세상이 반군이네. 감마. 넌 뭐야? 고물상 마법사. 집행, 너 집행자 해라, 그냥. 화공? 아, 온 세상이 반군인데요? 모임? 버그임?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10반군. 얘 우승 못해요? 야, 저 3명 중에 10반군 1명쯤 하겠지.
우리가 왜 싸우는지 기억해.
이거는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저 10명 중 1명, 아, 3명 중 1명은 10반군을 하기 때문에 우승을 못해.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 목동이로다. 누가 먼저 죽고 싶?
아, 화공이나 하셔.
누가 먼저 죽고 싶?
그냥 이 포수만 해도 되지 않아? 그냥 트타를 안 넣으면 되잖아, 그냥.
난 뭐 가는 데마다 편하다고 봐.
아, 한 턴 보자. 아, 화공이 있구나. 그래서 뺐구나. 뭐야, 이거. 아이씨. 이거를 고물상을 하네?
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아, 얘도 고물이 껴있긴 해. 얘도 고물이 껴있는데, 근데 뭐 굳이 이게 고물 시너지가 좋진 않은데. 0%? 상대 뭔데? 아, 5렙 찍었구나. 트위치? 잠깐만. 에? 이 뭐야 이거? 5렙을 딱 찍었는데 트위치가 나온 거네. 4포수 하는 게 낫겠는데? 4포수가 깔끔하긴 하네. 아오, 진짜 맛없다.
친구 같은 거.
아, 이러면 이게 더 세게. 게임은 스무스합니다. 일단 겹친 게 좀 짜증나긴 하는데. 럼블이요? <laughs> 뭐 근데 뭐 일단 없다 생각하고 짜는 거지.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
진 게 좀 아쉽긴 하고. 구고물이 베스트긴 해. 완벽하긴 해. 3개 다 쓸 수 있거든? 난동까지 쓸 수 있어서. 얘는 뭔데 한 번 졌냐? <laughs> 이 스쿼드로.
후퇴는 없다.
그러니까 얘는 왜 고물상을 갔지 굳이?
근데 이번 징수 잘 버네.
제게 모이세요.
와, 뭐야 근데? 잠깐만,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 튼다.
8골도 벌었네 뭐. 와우. 그래, 쟤도 트위치 떴는데 나도 나와야지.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나중에 방파로 쓰면 되겠다. 아, 이거 쌀모 끝났다. 아, 워모그 한 개 만들까? 아, 워모그 너무 맛없긴 해. 하지 말자. 아, 저갑 정도? 고물상은 체력템 만들면 효율이 나쁘거든. 방템이 효율이 훨씬 좋거든요. 어차피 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뭔 근격병이요. 그 쉴드가 효율이 안 좋으니까.
좀 아플 거야.
저갑 괜찮다. 지금 빌드업이 너무 이뻐가지고. 썬파 좋은데? 아, 처형맨 미쳤다.
아, 너무 좋아요. 그치, 12골드.
집에 가고 싶지?
일단 게임은 스무스하다. 엄청 스무스하다. 히히히히히. 코르키템은 완성이긴 한데.
필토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444. 얘 뭐 먹었냐? 감시자. 반군 가는데 감시자 나온 거야? 와, 근데 진짜 징총 코르키가 말이 안 된다.
강해질 거다.
그냥 이거 넣자. 근데 진짜 반군을 포기하고 고물상을 가는 거는, 아, 이것도 어떡하냐? 3, 4, 5야? 체력도 너무 높다. 아, 또 1등이네 얘가. 아, 쟤 계열받네? 아, 진짜 600도 가능한데? 잘하면? 격전의 지하 도시라?
자리가 좀 남는데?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몽둥이로 뜨겁게 패줄 수 있어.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좀 죽어주셔야겠어.
화산이 탄다, 탄다고!
자운이 미래다.
산조각 내주죠.
정선이도, 아니 근데 그 럼블까지 생각하면은 좀 애매하지 않나? 야, 이거 너무 많은데 1, 2단계가? 근데 여기서 뭐가 빠지지? 아, 근데 2인조 하자. 좀 조합 바꿀 수도 있어.
악당들아 덤벼라.
죽고 싶을 만큼 패주겠어. 내가 바로 자운의 신.
근데 갱플을 표시를 안 해놨었구나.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갱플이랑 제이스 해가지고 이영변 쓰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템 머리 아프네.
산산조각 내주죠.
썬파 한 개 만들어도 되겠다. 아, 불씨가 치감이 있나? 아, 그래? 아, 오케이. 아, 그러네. 잠깐만, 일단은 방파자 쓰고. 아, 그래. 피바 좋다. 피바가 럼블도 가능해. 럼피바도 되네. 이것도 정송 고정 아닌가? 이거 저녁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나? 어, 세네?
내게 유혹하다고들 하는.
뭔가 질 것 같은데 계속 이기네. 근데 이게 좀 빠질 것 같은데? 늘어나나 오히려? 그러니까 어차피 무조건 이거 고정인가? 잠깐만. 내가 럼블을 누구 대신 넣을 거지? 고물상 그냥 다 쓸 것 같은데, 그죠? 트런들도 매복자긴 한데. 7고물 쓰면 될 것 같은데. 제이스도 형변인데? 제이스 그리고 투 페어라서 이거 좀 파는 거 너무 아쉬운데. 아, 런들 빼고 앨리스 3형변. 아이, 그럼 4형변까지. 와, 이거 다 세네 진짜. 화공이 좀 문제긴 해. 근데 뭐 나는 나만의 듀얼을 할게.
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
이러고 럼블 1성 뽑은 다음에 앨리스 넣고 뭐 10레벨 사용도 해도 되고. 아, 뭐 어떻게 뺄 거 없나? 근데 뺄 수 없지, 나머지는. 나머지 고물은 그냥 뺄 수가 없잖아. 이거 투사고 뺄 수가 없네. 8점 찍겠는데? 할만한데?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몽둥이로 뜨겁게 패줄 수 있어.
내셔로 갈까? 아니다. 복원, 정손. 이걸 쓸 수 있잖아. 안되고 이러면 그냥 스테락? 크가로 뺀다 쳐. 그래, 크가로 뺀다 치면은 크가의 단품? 아, 일단 이거 들고 있어봐.
이게 바로 미래다운 인간이라고.
다 붙였다 일단.
내 이름을 새겨주마.
곡궁하면 뭐 나오지? 벨트 좀 맛없는데? 화공인가? 이게 나을 듯?
이거 1등 설계해야 돼. 2등은 했고. 다 맛없네. 아, 감시. 아, 그래, 감시 좋다. <laughs> 시너지 마시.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아, 일단은 10렙은 사용변이 맞긴 해. 근데 뭐 아마 그냥 value up 할 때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그거 할 거라.
필트오버를 위해.
앞제이스가 나을 것 같은데. 얘도 고물상. 진짜 고물상을 가려라.
이건 뺏을 덩어리겠는걸.
조이를 쓰고 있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얘는 3등 확정이고, 아, 근데 내가 화공 죽여가지고 얘가 어부지리로 2등 할 수도 있겠다. 어쩌다가 조이를 썼지?
을 다 하긴 마련.
이거 6-2에 치는 게 나을 듯? 징총이 레전드야, 씨발. 44골드 벌었어. 말이 안 돼.
자운 없는 필토버.
도장? 수은이 의미가 있나?
검줄 멋지.
이건 지고 갑시다. 뭐 몬수를 해도 못 이겨요. 질 것 같은데. 살점 찍게라. 근데 결국 이길 것 같은데. 다 찍으면 이기나? 뭐야, 족밥이잖아. 역시 살점 찍겠다인가? 뭐야, 족밥이잖아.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다 뛰었는데? 할 게 없어. 시너지 뭔데 이거? 시너지 무슨 일이야 이거?
내가 걱정했잖아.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시너지 무슨 일이야? <laughs> 너무 세. <laughs> 너무 세다 이거. 나가. 야 임마 나가라.
나의 빛으로.
근데 에코 쓰지 않나?
엔진 가동.
이거 뭐 질 수가 없죠. value 차이가 그냥 2배 가까이 나서 이게 좋았다. 영원한 불꽃이.
날 실망시키지 마.
엄청 쉬운 판인데 이거 차은우 덱이 뽑아가지고 너무 쉬웠다.
아니 반군 3명이 뜬 판에 고물상 2명이 살아남은 게 웃음 포인트네. 크크크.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징총으로 50원 벌어가지고 역시 차은우 중강.